안녕하세요. 일 분 빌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사 호선 수유역 팔 번 출구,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아주 좋은 역세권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강북구청 사거리를 중심으로 신한은행, 우리은행, 강북구청, 강북경찰서 등 오피스 상권이 위치하여 탄탄한 배후 세대를 갖추었고, 인근 덕성여대, 성신여대 미아 캠퍼스가 위치하여 다양한 연령층이 유입되는 상권입니다. 또한 서울 북부, 경기 북부를 잇는 교통의 요지로 언제나 유동인구가 넘치고 최근 에피소드 수유 팔삼팔 대형 복합 주거 플랫폼이 신축되어 더 많은 수요와 유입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강북 대표 상권 중 하나인 수유역 먹자 상권 메인 거리 중심 코너에 위치하여 꾸준한 임차 수요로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차 수익이 가능한 건물입니다. 또한 건폐율이 충족되고 용적률이 여유 있어 리모델링 증축을 추천드리며 향후 추가적인 임차 수익과 계속적인 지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임차 구성은 지하 노래방, 일 층 편의점 음식점, 이, 삼 층 노래방 주택, 총 지하 일 층부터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지 면적은 오십사 점 공육 평, 연면적 백구 점 일칠 평이며 건폐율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용적률 백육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보증금 일억 이천만, 임대료는 팔백삼십오만, 수익률은 이 점 구육 퍼센트, 매매가는 삼십오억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